안녕하세요, 멜트입니다. 클튜팁 모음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내비게이터. 이 기능을 이용해 화면을 띄워놓고 그리면 형태를 보는 거에 도움이 됩니다. 내비게이터는 왼쪽 상단 창 내비게이터에서 켤 수 있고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창 고정. 액정 종류의 기기에서 그림을 그린다면 공감하실 텐데 이렇게 손이 닿는 곳이 마음대로 움직여서 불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걸 방지하려면 왼쪽 상단 창 팔레트도 나오는 세 가지를 다 눌러서 체크해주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 소재 다운로드. 제일 왼쪽 상단에 마크를 누르고 클립 스튜디오를 열기. 일단 여기에 로그인이라고 뜬다면 먼저 로그인을 해줍니다. 해줬다면 서비스에 소재 찾기, 그러면 인터넷으로 연결이 되는데 로그인을 안 했다면 로그인을 해주고 다운받고 싶은 소재를 눌러 다운로드 해줍니다. 앱으로 돌아와가지고 다운이 다 됐다면 창, 소재 아무거나 눌러서 창을 켜주고 여기를 내려보면 다운로드가 있어요. 누르면 내가 다운로드한 소재가 위에 나오는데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지울 때는 이렇게 쓰레기통을 눌러서 지워요. 또 인터넷 창에서 오른쪽 위 이 화살표를 눌러서 My Download를 누르면 여태 내가 다운받았던 소재를 확인할 수 있어서 기기를 옮겨서 새로 다운받을 때나 누구한테 알려주거나 할 때 유용합니다. 네 번째, 편집, 휘도를 투명도로 변환을 누르면 선택한 레이어에서 흰색 배경이 빠지게 됩니다. 선화만 추출하고 싶을 때 유용해요. 다섯 번째, 페인트통 드래그 채색. G를 누르면 페인트통이 나와서 이렇게 부어서 칠할 수 있는데 하나하나 누르지 않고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색이 계속 칠해집니다. 다섯 번째, 빛나는 효과 그리기, 글로우 효과. 레이어를 컨트롤 C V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하나 더 만들어주고 위쪽 거를 필터, 흐리기, 가우시안 흐리기 적당히 흐려줍니다. 그리고 레이어 속성을 표준에서 발광 dodge로 바꿔줍니다. 여섯 번째, 배경 투명하게 저장하기. 용지 레이어를 끄고 저장합니다. 일곱 번째, 그리는 도중 캔버스 크기 조절하기. 편집, 캔버스 사이즈 변경. 직접 움직여주거나 숫자를 입력해줍니다. 여덟 번째, 그리는 도중 그림 크기 변경하기. 편집, 화상 해상도 변경. 아홉 번째, 레이어를 한 번에 선택해서 이동하거나 편집하기. Shift를 누르면서 레이어를 선택해줍니다. 열 번째, 효과 적용된 레이어들을 폴더로 묶었더니 효과 적용이 안 된다면 레이어 모드를 표준에서 통과로 바꿔줍니다. 11번째, 내 그림에 테두리를 만들고 싶다면 W를 눌러 마법봉으로 만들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주고 밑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든 다음 선택 범위, 선택 범위 확장.
그 다음 여기에 G 페인트를 부으면 됩니다. 이걸 활용해서 스티커 같은 느낌도 낼 수 있습니다. 12번째, 갑자기 펜이 안 나온다면 M을 눌러 캔버스 어딘가를 톡 클릭해주고 다시 펜으로 돌아가면 될 확률이 높습니다. 13번째, 동일한 색이 모두 선택되는 요술봉은 도구 속성에 인접 픽셀 선택에 체크 해제해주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색의 오차가 클수록 비슷한 색도 한 번에 인식하고 숫자가 작을수록 진짜 딱 똑같은 색만 인식합니다. 14번째, 배경 빼고 레이어를 다 합쳐준 다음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어주고 클리핑을 켜고 회색으로 칠해준 뒤 곱하기 레이어로 바꾸면 어두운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15번째, 레이어 앞에 이 네모를 눌러서 색을 변경해서 헷갈리지 않게 둘 수 있습니다. 16번째, 다른 앱과 똑같이 컨트롤 S가 저장 단축키입니다. 클튜는 백업 데이터 저장을 해주긴 하지만 수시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17번째, 종이 등에 질감을 넣고 싶다면 새 레이어를 만들고 필터, 그리기, Perlin 노이즈, 크기랑 진폭을 조절해주고 오버레이로 변경 후 투명도를 조절해줍니다. 18번째, Shift와 컨트롤을 동시에 누르면 해당 레이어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19번째, 레이어 썸네일을 잘 보이게 하려면 썸네일을 우클릭해주고 썸네일 크기, 대나 최대 중에서 선택해줍니다. 더 잘 보이게 하려면 한 번 더 우클릭해주고 썸네일 표시 설정, 레이어 범위만 표시를 해줍니다. 19.5번째, 컨트롤 T를 눌러 편집을 할 수 있는데 컨트롤 누른 상태로 움직이면 자유변형 기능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20번째, 그림을 그리면 보통 잘 쓰게 되는 기본적인 단축키 모음입니다. 이제 만약 선화를 그릴 때 컨트롤 Z랑 P 이렇게 펜을 자주 쓴다고 하면은 두 키가 너무 멀잖아요. 그러면 누르기 힘드니까 P를 A로 옮긴다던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길게 설명하면 좋을 것 같은 내용들은 따로 영상을 차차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서 하나라도 몰랐던 유용한 팁을 얻어가셨다면 의미 있는 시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